네, 안녕하십니까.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매매 어떠신가요? 재미있으시죠? 오늘 역대급으로 하루에 세 종목이 상한가가 나올 것 같습니다. 아직 장중이긴 한데요. 자, 우리가 지난주 금요일에, 그쵸? 대응을 했던 삼천당제약 현재 상한가 진입했고요. 그죠? 자, EM 플러스. 제가 금요일에도 말씀드렸죠. 5일선 타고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금요일날 우리 신청하셨던 분들, 우리 함께 매매하셨던 분들 종가 진입을 했죠. 그죠? 종가 진입을 해가지고 현재 어떻게 돼 있어요? 상한가 진입했고요. 또 이지 여러분들께 분명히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요 종목도 여러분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지금? 그렇죠. 지금 바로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상한가가 지금 나오고. 자, 이 박사의 차트연구소 개인 채널이죠. 여기에 보시면 EM 플러스 요날 말씀드렸고요. 그죠? 삼천당제약 말씀드렸고요. 여기서 이제 매매 기법까지도 여러분들께 안내를 좀 해드리고 있는데, 자, 여러분 어떠세요? 따라하시니까 수익 나죠? 그죠? 오늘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 자, 이 종목 휴마시스 가지고 왔거든요. 휴마시스. 여러분 집중하셔야 돼요. 무상증자 이슈가 있는 종목들은요, 대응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수익으로 마무리 지을 수도 있고 계속해서 물려 있을 수도 있고 손절을 하고 나가게 될 수도 있습니다. 세 가지 방법 중에 한 가지를 선택을 하신다면 뭘 선택하실래요? 당연히 첫 번째 1번을 선택하시겠죠. 수익으로 마무리 지을 수 있어요. 두 번, 물려가지고 장기간 장 담그는 거죠. 그죠? 3번, 손절하고 나가는 거예요. 자, 여러분 수익으로 마무리 지을 수 있습니다. 제가 분명하게 피코그램 여러분 기억나시죠? 최근에 피코그램이죠. 피코그램이도 이렇게 권리락 받아가지고 여러분들 이 신주 배당 받기 전에, 그죠? 대응하시라고 해갖고 대응하셨던 분들은 다 수익으로 마무리 짓고 나왔죠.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얼마든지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휴마시스예요. 휴마시스. 잘 들으세요, 여러분. 자, 휴마시스가 지금 무상증자를 했는데 1대3이죠. 한 주 가지고 있으면 세 주를 더 준다는 얘기고, 기준가 얼마예요? 4,030원이에요. 신주 상장일이 언제예요? 4월 14일인가요? 그죠? 4월 14일로 제가 알고 있는데, 자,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 한번 볼게요. 자, 보시면 맞죠? 4,030원 맞죠? 네, 맞아요. 네. 자, 보시면 4월 14일 맞죠? 자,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가끔 가다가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이 계세요. 아니, 내가 말이야 한 주 갖고 있는데 말이야 이거 세 주가 들어왔어. 좋아. 그러면 나는 총 4주가 되는 거고, 눈 뜨고 났더니만 마이너스 73%네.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막 이러면서 문의를 하세요. 뭐라고 문의하시는지 아세요? 아니 박사, 네, 아니 내가 알기론 말이야, 우리 시장은 플러스 30, 마이너스 30%가 이게 제한선 아니야? 아니 근데 내가 이날 이거 들어갔는데 뭣도 모르고 들어갔어. 다음날 보니까 마이너스 73%가 찍혀있는데 이거 뭐야, 이거 뭐 잘못된 거 아니야? 이거 증권사 이거 뭐 가갖고 뭐 전화를 해야 돼, 이렇게 <laughs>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니에요 여러분, 아니에요. 권리락을 받은 거고요. 그죠? 나중에 이마만큼을 여러분들이 다시 돌려받으실 거기 때문에 주식으로 돌려받는 거죠. 기준가는 얼마요? 4,030원이죠. 자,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 아무리 올라가고 있어도 여러분들한테는 지금 계속 마이너스권일 거예요. 기존 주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요. 자, 그냥 원포인트만 말씀을 드릴게요. 무상증자만 매매를 하는 무증 매매꾼들이 있어요. 무증 매매꾼들이 있습니다. 이때 아마 들어갔을 거예요. 이때. 자, 상장 폐지가 되기 전에 정리매매하죠. 정리매매. 이 정리매매도 정매꾼이라고 해서 정리매매만 하는 꾼들이 있습니다. 무상증자도 마찬가지예요. 그 이유는 뭐예요? 그 말인즉슨 뭐예요? 그렇죠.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수익으로 마무리 지을 수도 있고 손실로 마무리 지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피코그램 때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었고 태웅로직스도 마찬가지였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그냥 가만히 손 놓고 계시면 안 됩니다. 4,030원이면 요 라인이잖아요. 요 라인. 그죠? 가만히 손 놓고 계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제가 이 종목은요 여러분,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를 모르겠다. 나 이거 정말 이거 골치 아파 죽겠다. 나 이거 무증 이거 확인도 안 하고 들어갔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대응 전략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신주가 나오기 전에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신주를 교부받기 전에 미리 하셔야 돼요. 신주가 교부가 돼버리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신주가 나오기 전에 대응을 하셔야 되고 기회는 두 번 정도의 기회가 있을 거예요. 아시겠죠? 얘는 지금 1대3으로 한 거기 때문에 기회가 많으면 두 번 정도고요. 1대4 정도는 해야지 기회가 한 세 번 정도 오거든요. 아시겠죠? 지금 1대3으로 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만약에 이 종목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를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 바로 말씀을 드릴게요. 이 번호예요 여러분. 2777-0092. 다른 거 보지 마세요. 제가 지금 여기서 치료제 종목 하나 보너스로 하나 드릴 건데 이거 보실 필요 없이 나는 지금 휴마시스만 어떻게든지 해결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010-2777-0092번으로 지금 바로 휴마시스라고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치료제라고 보내시면 안 돼요. 휴마시스라고 보내주셔야지 제가 휴마시스 대응 전략을 알려드릴 겁니다. 평단하고 해서 남겨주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휴마시스는요 여러분, 신주가 상장되기 전에 대응을 하셔야 돼요. 신주 상장이 돼서 내 계좌로 주식이 들어와 버리면 타이밍 놓칩니다. 아시겠죠? 그러면은 다시 올라올 때까지 주구장창 그냥 맨날 그냥 속쓰리게 보고만 있어야 돼요. 아시겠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오케이. 휴마시스 어떻게 대응을 할지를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문의 남겨주시면 제가 피코그램도 마찬가지였어요, 여러분. 피코그램하고 또 다른 종목들도 있는데 이렇게 결과론적으로는 얘네들이 이렇게 올라오기는 했지만 요 갭을 메꾸러 올라온 거잖아요. 지금 요 갭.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 요 갭 메꾸러 올라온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지금 현재 휴마시스 혹시 들고 계시는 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지금 다른 종목 욕심내실 생각하지 마시고 이 종목 먼저 정리를 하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돼요. 010-2777-0092번입니다. 2번으로 휴마시스라고 보내주시기 바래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오늘 여러분들께 보너스로 가지고 온 종목 제가 지금서부터 설명을 해드릴 건데 잘 들으시기 바래요. 자, 뭐냐 그러면요, 여러분. 일단은 우리가 매매했던 종목들이죠. 예, 삼천당제약 오늘 상한가 진입했죠. 그죠? 상한가 진입했고 EM플러스 상한가 진입했고요. 이지, 요 이지요. 지금 현재 매수가 대비 몇 프로예요? 78% 갔어요. 78% 이지. 그죠? 영상 그대로 어디에 남아있다? 어디에 남아있다? 이 박사의 차트연구소에는 다 남아있다. 여러분들께 원포인트 정확하게 짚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오시면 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죠? 거기에다가 지금 한농화성은 일단 매수가 대비 35%권에서 지금 매달려 있는 상태고요. 미래컴퍼니 37% 맞죠? 그죠? 자, 그리고 SP시스템스, 자, 매수가 대비 현재 30%고요. 금양 220% 넘겼습니다. 맞죠? 오케이. 자, 그러면 오늘 가지고 온 종목들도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요? 관심 가져야 되겠죠? 자, 어떤 거냐 그러면 공개하겠습니다. 자, 글로벌 희귀치료제 굉장히 지금 시장에서 아는 사람들만 알고 있는 황금알을 나는 거위예요. 지금 다들 뭐 보고 있어요? 2차 전지만 보고 있습니다. 맞죠? 2차 전지 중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죠. 생산 쪽은, 생산 섹터는 이미 많은 상승이 나왔고, EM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빈살만이 투자한다 그랬죠. 그죠? 빈살만이 어디다 투자해요? LTO 배터리라고 하는데 이 LTO 누가 만든 거예요? 그렇죠. 테슬라하고 삼성 SDI하고, 그죠? 그리고 저기 어디예요? 저기에서 엔지니어들이 나와서 만든 그 회사에서 EM 플러스하고 MOU를 체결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 배터리를 만들어냈더니 빌살만이가 여기에다가 이걸 투자를 하겠다. 그랬더니 이거를 누가 사가겠다? 테슬라에서 사가겠다. 그래서 테슬라가 신용등급이 상승이 되면서 EM 플러스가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건데 다들 이것만 보고 있단 말이에요. 그죠? 여러분, 장비 쪽도 보세요. 왜 장비 쪽은 안 보십니까? 장비 쪽도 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는 그 와중에서도 분산 투자를 하셔야 되는 거기 때문에 제약바이오 쪽을 결코 무시해서는 안 된다. 제약바이오 무섭게 올라갑니다. 올라가면요. 자, 신약 후보 물질들을 계속해서 지금 임상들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그죠? 자, 얘네들이 왜 중요하냐면 만성질환에 비해서 경쟁이 치열하지가 않고요.
독점을 할 수가 있는 입지를 구축할 수가 있는 거예요. 독점. 그러다 보니까 병원에서 처방을 딱 내리잖아요. 만약에 건강보험이 적용이 되었을 때, 자, 처방이 딱 내려지면 얘네들은요, 이익을요, 엄청나게 많이 얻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현재 200조 시장인데 355조 시장으로 급성장을 앞두고 있는 게 바로 이 희귀질환 치료제의 섹터예요. 아는 사람들만 아는 겁니다. 모르는 사람들은 백날 가도 몰라요. 그죠? 자, 그래서 모든 뭐예요? 이 제약사에서 굉장히 공을 들이고 있는데 보세요, 여러분. 희귀의약품 비중이 계속 증가하고 있어요. 무슨 얘기예요? 자꾸만 환자 수는 늘어나고 기존 대체 의약품보다 유효성이 개선돼야 되는데 그러한 부분들이 안 되고 있고, 골수병, 이상한 읽기도 힘든 낭포성 섬유증 등 굉장히 어려운 희귀 질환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다. 왜인지는 모르겠어요. 뭐 서구화된 식단 때문인지 스트레스 때문인지는 모르겠는데 사실 반가운 소식은 아니죠. 아닌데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이 모든 게 다 돈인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고 있어요? 지금 모든 제약사에서 어떻게 하고 있다? 치료제를 개발을 하는데 아주 그냥 열을 올리고 있다. 뭐예요? 자, 양혜정이라고 메드팩토 개발팀장님이시랍니다. 자, FDA의 승인을 받아 이달 중에 첫 환자한테 투약이 진행될 것 같고, 국내에서도 조만간에 일정에 맞춰서 계속 임상이 진행될 예정에 있다. 무슨 얘기예요? 계속 연구하고 개발하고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어디예요? 자, 한미약품이에요. 한미약품에서도 지금 희귀질환 치료제를 개발을 하느라고 아주 노력을 하고 있다. 자, 여기에 포인트는 이겁니다. FDA에서는 빠른 시간 내에 이 약품을 제공하기 위해서 4개의 신속 심사 제도를 운영하고 있다. 이 포인트예요, 여러분. 빠르게 이 제공을 해주기 위해서 신속하게 이렇게 심사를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결과 잠시 후에 나오는데, 자, 보시면요. 종근당에서도 이렇게 하고 있어요. 종근당에서. 한미, 종근당, 메드팩토 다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FDA의 희귀의약품 지정 현황을 보시면 파메신, 메드팩토, GI이노베이션에서 이러한 것들을 지금 다 어떻게 했어요? 지정을 받았어요. 떼돈 벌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추가적으로 더 개발하려고 하고 새로운 업체들이 계속적으로 만들려고 하는 거죠. 제가 그래서 오늘 가지고 온 거예요. 자, 보시면 희귀질환 치료제가요, 시장이요, 이렇게 커지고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급격하게 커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서서히 2차전지 보세요. 서서히 시장을 점유해 나가거든요. 근데 얘네들은요, 완전히 뭐 이거 뭐예요? 이렇게 급격하게 커진단 말이에요. 그런데 22년 작년이요. 작년 상반기에 FDA 신약 승인을 받은 게 총 몇 건이라고요? 16건이에요. 16건을 상반기에 받았는데 그중에 절반이 무려 50%가 희귀질환 치료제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이번 종목 크게 먹을 수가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지만 코리아 SE 기억나시죠? 코리아 SE가요, 여러분. 자, 빨간색으로 할게요. 코리아 SE가 지금의 뭐예요? 하이드로리튬이에요. 하이드로리튬. 2,500원에 진입했고요. 이때 당시에 제가 병원에 입원해 있을 때인데 병원에 입원해가지고 노트북 가지고 영상 찍어갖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어요. 아직 안 늦었으니까 무조건 사시라고. 무조건 사세요. 5,000원 괜찮다고 무조건 사시라고. 어지간하면 제가 무조건 사라고 말씀 안 드립니다. 그만큼 이번 희귀질환 치료제도 굉장히 큰 거고요. 이때 당시에 제가 잠시 후에 인증 보여드리겠지만 500주 샀어요. 500주. 누가? 어떤 대학생분이요. 2,500원짜리. 지금 통장에 얼마 꽂혀 있는지 아세요? 1,500 꽂혀 있어요. 아직까지도 매도 안 했답니다. 여러분, 이렇게 크게 먹을 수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집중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 박사가 찍으면 갑니다. 자, 삼천당제약 제가 언제 어떻게 말씀드렸어요? 어떻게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말씀드렸죠. 이 자리에서. 그죠? 여러분들 늦지 않았어요. 늦지 않았어요. 지금 화면이 잘 확대가 돼갖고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했더니만 오늘 상한가 진입했죠. 그죠? 오늘 상한가 진입했어요. 자, 까나리아 바이오 마찬가지였고 한농화성 마찬가지고 SP 미코, 그죠? 이지도 마찬가지고요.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참여하시면 얼마든지 수익 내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려요. 자, 요거예요, 여러분. 신성장 4.0 전략에도 포함이 되어 있는 종목입니다. 바이오 제약 관련 보고서인데 뭐냐 그러면 정부에서 지정을 했어요. 야야야, 니네들 희귀의약품 이거 있잖아. 글로벌적으로도 우리가 수익을 많이 볼 수 있어. 우리가 세제 혜택 해줄게. 우리가 금융 지원 해줄게. 니네들은 개발만 해. 그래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 곧 공시가 뜬다. 나오면 어떻게 된다고요? 못 잡아요. 왜? 점상으로 가니까. 이거 못 잡습니다. 예전에 신풍제약 기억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잡고 싶어도 못 잡아요. 딱 잠가버립니다. 그냥 잠궈버려요. 내가 10억이 있고 100억이 있어도 못 사요. 아시겠죠, 여러분? 이러한 종목들은 절대 놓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정부에서 나온 신성장 4.0 보고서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반도체 물론 중요해요. 관심 가져야 되겠죠. 2차전지 중요해요. 관심 가져야 되겠죠. 우리 이미 들어가서 수익 내고 있죠. 금양 220% 넘겼고 제가 조금 전에 수익률은 다 말씀드렸어요. 그죠? 이 박사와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도 그렇게 수익률 낼 수 있다라고 제가 영상마다 말씀드리죠. 바이오 빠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정부에서 갖가지 지원을 지금 다 하고 있습니다. FDA에서 만약에요, 여러분 좋은 소식 나오잖아요. 얘요 그냥 날아갈 겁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이 파워가 있는 섹터가 바로 희귀질환 치료제 섹터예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립니다. 이거 떠버리면 못 사요, 여러분. 함께 하셔가지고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010-2777-0092예요. 휴마시스만 먼저 해결하시고 오시고요. 분산, 비중 맞춰가지고 분산으로 내가 투자할 수가 있다라고 하시면 010-2777-0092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여의도 이박사가 찍으면 갑니다. 자, 문자 치료제라고 지금 바로 남겨주시기 바래요. 자, 선착순 300명에 한해서만 제가 보내드릴 겁니다. 이 희귀질환 치료제는요. 왜 그러냐면요. 이유가 있어요. 이미 매집을 해가지고 싹 눌림목 발생되고 지금 싹 올라타갖고 급등 준비 중인 종목이에요. 자, 그런데 하루에 거래가 되는 양이 예를 들어서 뭐 10만 주라고 가정을 할게요. 10만 주가 거래가 돼요. 평균적으로 10만 주가 거래가 되는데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함께 갑자기 여기에 물량이 확 들어가 버리잖아요. 그러면 이거 핸들링하고 있는 애들이 눈치를 챕니다. 야, 이거 뭔가 어디에서 이거 뭐 자료 나갔구나. 어떻게 한다고요? 위에서 때려버려요. 못 올라오게. 아니면 눌림을 한 번 더 주던가. 그러면 안 되기 때문에 티가 안 나게 들어가야 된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선착순으로 보내주시는 300분에게만 제가 보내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저와 똑같이 진행할 거예요. 어? 그러니까 지금 제가 자리 계속 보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제가 문자로 치료제라고 보내주신 분들께만 제가 보내드릴 건데 제가 말씀드리는 매수가 이하에서만 매수하시면 돼요. 올라간다라고 해서 막 올라간다라고 따라 들어가지 마시고 왜? 그냥 계속은 올라가지 않아요. 분명히 한 번씩 눌림을 줬다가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 타이밍에는 요런 자리 잡으면 되는 거니까 올라간다라고 해서 어머 어머 진짜 가네 진짜 가네 어머 이 박사 어떻게 어떻게 안 돼요. 아시겠죠? 올라갈 때 이 박사는 절대 매수 안 합니다. 남들보다 절대 비싸게 주고 매수 안 해요. 아시겠죠? 자, 010-2777-0092번입니다. 이 번호로 지금 다 잠깐 멈춤해 놓으시고요. 선착순 300명 안에 들어오시는 분들만 혜택 받아가실 수 있어요. 코리아 SE, 하이드로리튬 기억하시기 바라고요. 금양 최근에 들어가서 220% 수익 냈습니다. 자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시고 대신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한번 이거 누르시는데 돈 들어가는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 솔직하게. 그죠? <laughs> 저는 좀 채널을 좀 키우려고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이거 꼭 남겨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한테 이렇게 해가지고 다 보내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 박사 믿고 한 주만이라도 사보세요. 100만 원만 사도 괜찮습니다. 50만 원 사도 괜찮아요. 아시겠죠? 그만큼 크게 먹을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지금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함께 오픈방에서 공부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여러분들도 이 방에 들어오실 수 있게끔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계좌 이렇게 만들어 보시라니까요. 여러분. 얼마든지 만드실 수 있어요. 이게 대단한 게 아니라니까요. 그거 100장 차이예요. 종이 한 장 차이입니다. 알고 모르고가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이분이 그분이에요. 이분. 예. 아시겠죠, 여러분? 여러분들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얼마든지 가능하니까 참여해서 수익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자, 010-2777-0092입니다. 돈복 있는 사람들은 분명하게 기회가 왔을 때 잡거든요.
그런데 어제 삼천당 제약처럼 보고만 있다가 수익 못 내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러면서 아 맞다, 이 박사가 이거 삼천당 제약 사라 그랬는데 아 내가 살걸, 이렇게 후회하시는 분들 분명히 지금 있거든요. 후회하지 마시고 한 주만이라도 한번 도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저는 다음 영상 준비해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고요. 오늘 하루 너무너무 수고들 많이 하셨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